자, 전편에 의해서 셔터와 조리개 효과적인 사용 다시 한번 좀 더 얘기를 해보죠. 자, 저희 교재 이십팔 페이지에서 이십구 페이지 쪽인데요. 자, 제가 아까 전 시간에 이렇게 얘기했어요. 카메라 노출계가 삼십분의 일 초에 팔을 가리켜요. 조리개가 팔이고 삼십분의 일 초예요. 자, 그런데 나는 계곡에서 물이 내려오는 거를 찍으려고 그래요. 전편에 여기까지 얘기해드렸죠. 자, 그러면 더 삼십분의 일 초보다는 더 물 흐름이 정지되는 것보다는 좀 더 흐르게 하고 싶어요. 운동감을 더 표현하고 싶어요. 우리 셔터, 셔터 시간에 배웠었죠? 자, 그렇다면 어떻게 돼요? 저속 셔터로 가야 돼요. 자, 그럼 팔분의 일 초로 놓자 이거죠. 예를 들어 보자는 거예요. 팔분의 일 초에 놓자 이거죠. 그러면 얘하고 얘하고 셔터 스피드가 몇 스톱 차이가 나요? 두 스텝 느리죠. 그러면 삼십분의 일 초보다 팔분의 일 초가 어때요? 두 스텝 빛을 더, 즉 네 배의 빛의 양이 더 들어온다는 얘기예요. 카메라. 그러면은 얘가 적정 노출이라고 가정을 했다면 조리개는 어떻게 돼요? 구멍을 더 작게 조여줘야 돼요. 몇 스톱 정도? 한 스텝, 두 스텝. 똑같이 셔터와 마찬가지로 두 스텝을 줘요. 그러면 십육이 돼요. 자, 그렇다면 이 삼십분의 일 초에 팔이나 팔분의 일 초에 십육이나 노출의 카메라에 들어오는 빛의 양은, 즉 센서나 필름에 도달할 수 있는 빛의 양은 같을까요? 틀릴까요? 똑같아요. 왜? 여기는 타임이 두 스텝 길어지고 이거는 조리개가 두 스텝 작아졌기 때문에 똑같아요. 빛의 양은. 다만 무슨, 무슨 차이가 있을까요? 조리개로 따진다면 팔보다 피사계 심도가 더 깊어질 것이고, 셔터 스피드 운동감으로 따진다면은 얘가 더 운동감이 더 살아날 수 있다라는 얘기예요. 자, 반대로 나는 내 여친의 어, 맞박 사진을 찍고 싶어. 그래갖고 난 조리개를 열어갖고 뒤에 심도를 얕게 하고 싶어. 그러면 어떻게 돼요, 여러분? 조리개를 열어줘야 돼요. 제가 조금 전에 그랬잖아요. 조리개를 열어갖고 하고 싶어. 근데 팔이면 조리개가 어느 정도 조여진 상태라 뒤에 심도를 날리기가 더 힘들어. 그럴 때는 조리개를 열자. 몇 스텝 정도까지 한 두 스텝만 열어보자. 조리개 사까지. 그랬더니 몇 스텝이 넘어갔어요? 한 스톱, 두 스톱이 넘어왔어요. 그렇죠? 그렇다면 여기까지 조리개 연 것까지 내가 했어. 근데 노출이 삼십분의 일 초에 팔이 적정 노출로 내 카메라가 가리키고 있어. 그렇다면 셔터 스피드는 어떻게 돼요? 조리개 구멍이 팔이 넓어요? 사가 넓어요? 사가 더 조리개 구멍이 크죠? 더 넓다는 얘기예요. 그렇다면 빛의 양이 팔보다 더 많이 들어온다는 얘기예요. 맞습니까, 여러분? 음. 그렇다면은 빛의 양이 많이 들어오기 때문에 셔터 스피드, 즉 셔터 타임을 갖고 빛의 양이 많이 들어오는 걸 더 짧게 해줘야 돼. 그렇다면 몇 스톱이 가요? 두 스텝이 열어줬기 때문에 이거 두 스텝 빠르게 해준다. 육십, 백이십오. 두 스텝이죠? 음. 노출의 양은 몇, 몇 배냐? 네 배예요. 총 네 배. 한 스톱이 두 배예요. 노출의 양을. 그렇다면 백이십오분의 일 초에 사가 된다. 자, 그렇다면 아까 삼십분의 일 초 팔에 십, 팔분의 일 초, 십, 팔분의 일 초에 십육이나 노출의 양이 똑같다. 자, 그렇다면 삼십분의 일 초에 팔이 적정 노출이라고 했을 때 백이십오분의 일 초에 조리개 사다. 이거, 이 노출의 양이 똑같을까요? 다를까요? 마찬가지로 똑같아요. 이건 똑같다라는 얘기가 돼요. 뭐 수학하는 거 같아. 이꼴 딱 하니까. 나 수학, 사실 선생이 아니라 수학 선생 같아. 자, <laughs> 이거 완전히 칠판이 칠판 여러분. 칠판. 분필. 야, 이거 오래간만에 분필 잡아보는 것 같아. 그래서 똑같다. 자, 이렇게 어, 팔분의 일 초에 십육이나 십오분의 일 초에 십일, 삼십분 팔, 육십분의 일 초에 오 점 육, 백이십오분의 일 초에 사, 이백오십분의 일 초에 이 점 팔, 오백분의 일 초에 에프 투. 자, 이거는 어느 걸로 조합을 쓰더라도 노출의 양은 똑같다. 그래서 어느 쪽으로 쓰느냐. 그랬을 때 내가 취사 선택할 수 있는 건 셔터 스피드 우선으로 쓸 것이냐, 조리개 우선으로 쓸 것이냐. 이건 내가 선택하는데 어느 조합으로 쓰더라도 노출의 양은 똑같다. 이거를 우리는 뭐라 그런다고요? 여기서 얘가 뭐라고 한다고요? 등가 노출이라고 우리는 정의를 한다. 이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자, 그래서 우리 교재 이십구 쪽을 한번 보실래요? 음. 자, 가운데 사진을 한번 보시죠. 비둘기죠? 비둘기들이 모기, 뭐, 모기, 모기, 모이, 모이죠, 모이. 모이를 먹고 있는데, 먹이를 먹고 있는데, 먹이가 좋겠다. 백이십오분의 일 초에 조리개 사로 찍었어요. 이거, 얘가 이거를 표준 노출이라고 보고 기준을 잡아준 거죠. 어때요? 굵은 글자 보죠. 중간 조리개와 중간 셔터 속도로 선명하다. 어떤 움직임은 선명하다. 이렇게 보이는데 오백분의 일 초에 조리개 에프 투로 찍었어요. 같은 노출의 양은 똑같아요. 노출량은 똑같아요. 그랬더니 비둘기들이 완전히 정지가 돼 있는 사진이 보여요. 이십팔 쪽 보죠. 이십팔 쪽을 보니까 어, 팔분의 일 초에 조리개 십육으로 찍었어요. 피사계 심도는 굉장히, 뒤에 나무들 보세요. 피사계 심도는 굉장히 깊어졌죠. 선명하게 나오죠. 그래서 우리는 이걸 피사계 심도가 깊다 그래요. 근데 먹이를 먹던 비둘기들은 어떻게 돼요? 이게 비둘기인지 뭔지 모를 정도로 굉장히 뭐라 해야 돼? 아, 움직임이 굉장히 심하다. 또는 뭐 이렇게 운동감이 심하다, 움직임이 심하다 이렇게 흐릿하게 나와 있어요. 앞에 움직이는 비둘기들이요. 자, 이래서 셔터 속도와 조리개를 어떤 식으로 세팅을 하느냐에 따라서 운동감이라든가 피사계 심도는 조절을 할 수 있지만 어떤 적정 노출 기준으로 앞뒤로 셔터 스피드와 조리개를 같이 그만큼 두 스텝, 두 스텝, 세 스텝, 세 스텝 앞뒤로 조절을 해서 맞췄을 때는 노출의 양은 똑같다. 이런 식으로 어떤 걸 쓰더라도 노출의 양이 똑같아지는 거를 등가 노출이라고 한다라고 정의를 합니다.
그래서 요번 페이지 이십팔 페이지와 이십구 페이지에 있는 셔터와 조리개의 효과적인 사용에서는 여러분들이 필요한 부분만을 써갖고 노출의 양만 맞춰준다면은 어떠한 것도 영향에 미치질 않는다. 다만 운동감이나 조리개에 의한 피사계 심도가 그렇다. 그래서 우리는 그걸 등가 노출이라 그런다 했고, 아, 제가 지금 계속 등가 노출, 등가 노출 그러죠. 사실 등가 노출이라는 거는 그냥 어떠한 사진적인 용어의 정의를 하기 위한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잘 쓰고 보고 또 사진을 또 이렇게 계속해서 찍다 보면은 이게 감으로 와요. 아, 이럴 때는 몇 분의 몇 초, 이럴 때는 뭐 조리개 어느 정도 짜야 되겠다. 그러고 나서 노출계가 지시해주는 대로 촬영을 해준다면은 적정 노출을 우리는 얻을 수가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여러분, 그리고 카메라에 노출계들이 달려 있잖아요. 그 노출계들이 거의 구십 퍼센트 이상 정확해요. 그래서 어, 자기가 특별하게 하얀색이나 검은색을 많이 포함되지 않는다면 카메라 노출계가 지시해주는 대로 찍은다면 적정 노출을 얻을 수 있을 거라 생각을 합니다. 자, 그래서 오늘 셔터와 조리개의 효과적인 사용에서 좀 알아봤고요. 그 다음에 등가 노출이라는 것을, 등가 노출의 정의에 대해서 한번 또 새로운 용어 정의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습니다. 아, 오늘 이상하게 오늘 촬영하는 게 지금 아침이라 그런지 말이 계속 꼬이죠. 자, 오늘 여기까지입니다. 고맙습니다.